대박, 다시 찾아주셨군요. 도와주신 덕분에 지하 감금소에서 무사히 탈출했습니다. 오신 김에 제사장님과도 인사를 나누시는 게 좋겠지만 지금 상황이 좀 좋지 않아서. 그게 이전에 감금소에 있던 검은 발톱 부족 라이칸 기억하십니까? 치카타라는 녀석 말입니다. 그 녀석이 제사장님의 목숨을 구한 보답으로 제사장님 또한 파프니움에 당한 녀석의 영혼 손상을 치유하셨죠. 그 후 아직 깨어나지 못한 녀석을 이곳으로 데려오긴 했습니다만 치카타가 정신을 차린 후 난동을 부려서 말입니다. 음, 지금은 큰 소리가 없는 걸 보아 잠잠해진 듯합니다. 같이 들어가 보시겠습니까?
내가 있을 곳은 이곳이 아니다.
아니, 다시 또 싸움 소리가. 일단 가보시죠.
난 검은 발톱 부족의 라이칸이다. 너희와 같이 이곳에 있을 수 없다. 당장 돌아가겠다.
그대가 원하는 게 뭔지 알고 있어. 우리도 그대를 오랜 시간 잡고 있을 생각은 없어. 다만 그대의 몸은 아직 파프니움에 의한 내상이 심한 상태요. 적어도 몸을 좀 회복하고 떠나는 게 어떻겠소?
우리 검은 발톱 부족은 너희와 섞일 수 없다.
그렇다면 지하 감금소에서 어찌하여 나 대신 용족에게 나섰소? 그대가 나서지 않았다면 내가 먼저 파프니움에 당했을 텐데 말이오.
그건 어차피 먼저든 나중이든 죽을 목숨이라고 생각했다. 용족에 대한 배신감이 끓어올라 순간적으로 움직였을 뿐 널 구하겠다는 생각은 아니었다.
그대의 마음이 어찌하였든 그 행동이 내 목숨을 구했소. 혹여 이게 검은 발톱 부족에 알려지면 그대를 배신자 취급할 수도 있소. 그래도 돌아갈 생각이오.
그렇다. 그곳에 나의 가족들이 있다. 그리고 부족에서 함께한 시간이 있는데 날 배신자로 생각할 리 없다. 오히려 이곳에 계속 있으면 오해가 쌓일 수 있다. 빨리 돌아가야 한다.
알겠소. 더 이상 붙잡지 않겠소. 아직 몸이 회복되기 전이니 부디 몸 조심하시오. 그리고 언제든 도움이 필요하면 다시 찾아오시오.
다음에 우리가 만나면 서로 적일 것이다. 다시 만날 일이 없길 바란다.
오, 데바요. 다시 와주어서 고맙소. 정신이 없어 인사가 늦었군. 혹시 방금 전 대화를 들었소? 그렇다면 한 번 더 날 도와줄 수 있겠소? 방금 나간 치카타가 아무래도 난 걱정이 된다오. 최근 라그타 군단이 검은 발톱 부족까지 건드렸다지만 그 대상은 아마 평소 자신들에게 순종적이지 않는 일부일 것이오. 대다수는 여전히 용족의 충성을 다하고 있고 감금소에서 일어났던 일도 이미 검은 발톱 쪽에 알려졌을 것이오. 그러니 날 도와준 치카타를 그들이 가만둘 리 없소. 그게 치카타의 의도든 의도가 아니었든 말이오. 검은 발톱 부족의 성장을 생각하면 치카타가 돌아간다고 한들 배신자 취급을 할 것 같소. 그가 무사히 잘 돌아갔는지 확인해 줄 수 있겠소? 위험할 수 있으니 라이칸으로 변신할 수 있도록 도와주겠소. 그럼 검은 발톱 부족 내로 안심하고 들어갈 수 있을 것이오. 오, 도와주는 것이오. 카룸바가 곧 도착해서 자네에게 강령술을 시전할 것이오. 카룸바가 마침 저기 도착했소.
대략적인 얘기는 라키바에게 들었어요. 라이칸으로 변신시켜드리지요. 준비는 되셨나요? 그럼 시작할게요. 혹시라도 변신이 풀리면 다시 제게 찾아오세요. 대지의 숨결에 잠들어 있는 라이칸의 영혼이여. 이제 젠카카의 가호를 따라 내 앞에 동지에게 깃드소서!
우선 쿰리카에게 가보시오. 뭔가 소식을 들은 게 있을 것이오.
아니, 넌 라이칸이 아닌데. 대, 대박! 이렇게 다시 잠입하다니 무슨 일인가? 음, 제사장님이 무사하다는 얘기는 들었으나 검은 발톱 라이칸 녀석을 구해줬을 줄이야. 제사장님의 의도는 이해한다. 하지만 녀석들과 우린 이미 돌이킬 수 없는 강을 건넜다.
뭐 그래도 그 녀석 덕에 제사장님의 목숨을 구했으니 계속 신경이 쓰이실 순 있겠지. 최근에 검은 발톱 부락 내 분위기는 좋지 않다. 무카카가 죽었는데 용족까지 날뛰니 당연한 일이지. 이러다가 용족이 자신들을 적대하지 않을까 걱정하는 분위기다. 일부 두려움에 떠는 자들이 부락을 떠나기도 한다고 들었다. 아, 그러고 보니 좀 전에 지하 창고 쪽이 소란스러웠다. 배신자가 돌아왔다는 소리를 들었는데 설마... 위치는 내가 알려주겠다. 바로 가봐라.
처음 보는 녀석인데? 이름을 밝혀라! 뭐? 그런 이름을 가진 녀석이 있었나? 아무튼 지금은 안에 들어갈 수 없다. 배신자 놈을 심판하는 중이거든. 너도 소문은 들었겠지? 여망의 결사단장 아문타를 도왔다는 녀석이 있다고 말이야. 그 소문의 주인공이 제 발로 찾아왔어. 게다가 그 녀석이 결사단의 은신처에서 나왔다는 것도 확인됐어. 이미 그놈들이랑 한패란 거지. 배신자는 그에 맞는 처벌을 받아야 되잖아? <laughs> 그 녀석 가족까지 모조리 죽여서 본보기로 삼을 거라고. 자, 아, 잠깐, 너 표정이 왜 그래? 아, 뭐야? 이, 이 자식 넌 데바잖아!
감히 우릴 배신하고 아문타를 도와? 배신의 대가를 치르게 해주지.
그게 아니다. 난 그저... 어!
닥쳐! 너 때문에 네 가족도 전부 죽는 거다. 뭐야 저 데바는. 무카카 족장을 죽인 놈이잖아. 저놈 죽여! 당장 잡아!
아, 넌... 대박! 넌 아문타의 은신처에서 본... 아! 도, 도와달라! 저 안에 내 가족이... 녀석들이 내 가족을 죽이려 한다. 열쇠는 저 상자에 있다. 부탁한다. 아!
너희의 죽음은 치카타 때문이다. 그러니 나 말고 그 녀석을 원망해라. 자, 심판을 받아라! 이 쥐새끼는 뭐야? 만두리들, 저놈을 잡아라! 쥐새끼 같은 놈이! 죽여주마!
젠장! 가족들은 괜찮은가? 그래도 숨은 붙어있으니 어떻게든 내가 살리겠다. 젠장! 적어도 말은 들어줄 거라 생각했는데. 이 녀석들은 내 말을 단 한마디도 들으려 하지 않았다. 이미 배신자 낙인을 찍어놓고 이렇게 처벌을... 젠장! 이건 본보기였다. 부족원들에게 보여주기 위한 처벌 말이다. 검은 발톱 부족은 그동안 쭉 용족의 하수인으로 살아왔다. 하지만 라그타 군단은 파프나이트를 대량으로 잃자 우리까지 건드렸다. 그들에게 오랜 기간 봉사해온 하수인조차 파프나이트로 만들려고 한 것이다. 이건 우리 검은 발톱 부족을 극심한 두려움에 사로잡히게 하였다.
용족을 따르면 적어도 용족은 우리를 보호할 거라는 그 생각이 깨져버렸으니 말이다. 이런 두려움이 부족 내에 퍼지게 되면 부족은 내부의 결속을 잃게 된다. 그게 두려웠던 거겠지. 무카카 족장이 죽은 와중에 결속마저 깨지고 부족이 산산조각 나게 될 수도 있으니 말이다. 그래서 배신을 하면 이렇게 된다는 걸 나를 처벌함으로써 부족 전체에 보여주고자 한 것이다. 난 이제 더 이상 이곳에 있을 수 없다. 아문타가 날 걱정해 널 보낸 거라고? 하지만 그에게도 갈 수 없다. 그렇게 되면 아문타도 위험해질 거다. 난 가족들을 데리고 따로 살 곳을 찾아보겠다. 데바, 나와 가족을 구해줘서 고맙다. 아문타에게도 얘기를 잘 전해달라.
데바여, 돌아오길 기다렸소. 치카타는 무사하오. 음, 그의 결정을 이해하오. 그래도 데바 덕분에 그와 가족들 모두 목숨을 구해서 다행이오. 지하 감금소부터 지금까지 날 도와줘서 고맙소. 그대와 치카타 모두에게 젠카카의 축복이 함께하길 빌겠소.
근원의 힘에 닿은 자여, 꿈의 갈림길로 오라.